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매장에 좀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 이거를 영상을 안 찍었던 이유가 너무 마음도 안 좋았고 사실 기분도 썩 좋지가 않아서 카메라를 들 생각을 안 했고요. 너무 좀 놀랄 일이어가지고 카메라를 안 듣고 뭐 일처리가 끝난 후에 이렇게 카메라를 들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냥 넘어가려고 했다가 카메라를 들게 된 이유는 그동안에 그래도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저희 직원에 대한 관심도가 엄청 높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에는 예의가 아니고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추워도 거짓된 얘기나 오버돼서 과장돼서 얘기할 일은 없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그 사건이 있을 당시에 카메라를 들고 찍었으면 좀 더 현장감 있게 영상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 제 멘탈상 그럴 수 없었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렇게나마 알려드리는 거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현재 이 호점 탈란반 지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네일 직원 한 명과 카운터 직원 한 명이 큰 사건을 저지르고 말았어요. 나중에 왜 그랬냐고 물어봤었는데 한 명이 저한테 하는 소리가 그렇게 큰일인 줄 몰랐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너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나중에 범죄를 일으키더라도 어 그게 범죄인지 몰랐어요 이렇게 말할 것 같아서 좀 너무 소름이 좀 돋긴 했고요. 사실 화도 좀 많이 났지만 참고 좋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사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이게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는 아닌 것 같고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그 두 직원에게 일이 좀 있었어요. 저 구독자님들과의 개인적인 연락을 취하다가 저한테 걸리게 됐고, 물론 개인적인 연락을 하는 것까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한다고 해도 직원들 사이에 알게 되면 이게 이간질이 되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걸려서 구두 경고로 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연락까지는 제가 막을 수는 없다지만 또 막는다고 해도 몰래 연락하고 지내는 거면 저도 알 길이 없잖아요, 사실상. 근데 이제 그거를 모든 전 직원이 알게끔 이렇게 행동을 한다고 하면은 그게 문제가 될 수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서 제가 구두 경고를 해놓은 상태였었고, 그 이후에 몇 달 후에 또 한 번의 그런 정황이 포착이 돼서 그때는 내가 오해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정황들이 저한테 이제 제보가 들어왔었고 마지막으로 경고 조치를 했었습니다. 근데 요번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출근 카드를 대리로 찍어주는 그런 사건이 발생이 됐어요.
카운터 척키 직원이 항상 일찍 출근을 하더라고요. 늦지 않게 항상 출근을 했었는데 제가 씨씨티비를 며칠에 걸쳐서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출근을 일찍 해서 출근 카드를 본인 거를 찍어요. 그리고 나서 카운터에 연실 앉아 있습니다. 청소도 안 하고 그냥 앉아서 핸드폰만 만지작거리고 그래요. 물론 그것까지 좋다 이겁니다. 근데 그러다가 저희가 출근 시간이 열 시입니다. 제가 십 분 정도는 좀 봐줘요. 또 사람이 이제 십 분 정도까지는 좀 늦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또 제가 그걸 받아들였습니다. 십 분 이후에 늦게 되면 지각으로 간주하겠다 공포한 바 있는데, 항상 보면은 열 시 한 오 분 그리고 십 분 이렇게 또 출근 카드를 한 번 더 찍더라고요. 그래서 본인 걸 아침에 찍었는데 왜 또 찍을까 봤더니 이제 그 다른 직원 걸 이렇게 찍고 앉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대에 오는 직원을 봤는데 그 내일 하는 메리 직원이 출근을 해서 출근 카드를 찍어야 되는데 안 찍더라고요. 정황을 보니까 척키 직원이 대리로 출근 카드를 찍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게 비단 하루 이틀이 아니었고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최대한 확인했는데 벌써 열흘이 넘게 그런 상황이었고, 저도 사람인데 몇 달 씨씨티비를 확인을 다 못하잖아요. 그것만 봐도 야, 이렇게 오랫동안 했다라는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근데 이게 직원들도 눈치를 못 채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니까 아무도 안 볼 때 그렇게 하는 경향이 좀 있었는데, 그 사건을 알게 되고 다음날 이제 그 사건의 주인공인 두 명을 매장에 불렀습니다. 일 호점으로. 근데 한 명은 오고 한 명은 안 왔어요. 그러니까 메리 직원은 왔고 척키 직원은 안 왔습니다. 메리 직원은 출근을 해서 저한테 왔고 제 사무실에 와서 본인의 잘못한 걸 토로를 했고요. 저한테 본인도 인정했고 본인이 시켰다고 합니다. 메시지 보내서 찍어달라고, 가는 중이니까 찍어달라고. 근데 그게 가는 중이어서 찍어달라고 했기 때문에 본인은 그게 큰 잘못이 아닐 거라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전에 두 번의 경고 조치도 있었고 해서 요번에는 아닌 것 같아서, 사람을 나쁘게 보면 안 되는데 이게 저랑 안 맞는 사람하고는 같이 일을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내가 바꾸려고 해도 사람 기본 인성이나 본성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물론 큰 범죄를 일으킨 건 아닙니다. 범죄는 아니지만 일단 제 기준으로 저의 회사, 저의 미용실에 일하려면 저의 기준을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제 기준에 맞아야 되고, 어쨌든 저의 기준에 안 맞았고 제가 제 기준으로 맞추려고 해도 따라오지 못하는 직원이었기 때문에 바로 퇴사 통보를 했습니다.
이곳에서 이 의자에서 엄청 울면서 한 번만 봐달라고 하면서 앞으로 열심히 한다고 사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해줬습니다. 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되냐고. 그 전에 더 열심히 했으면 된 거 아니냐. 왜 잘못하고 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한다? 그 전에 더 열심히 했으면 좋았을 뻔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좀 해줬고요. 또 울고 있는 메리한테 그래도 좀 정신 차리게 좀 하고 싶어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저한테 기회를 한 번 더 달라고 계속 그러길래 욕심쟁이 아니냐, 솔직히 너는 여기 입사한 지 그렇게 오래된 직원이 아니지 않냐, 오래된 직원이 아니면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지 않았냐, 본인 집도 지었고요, 큰 도움을 많이 받지 않았냐, 그랬으면 이미 많은 행운을 얻었고 기뻐야 되지 않겠냐라고 그런 말들을 했어요. 아직 저희 미용실에서 오래된 직원 중에 아직 그런 혜택을 크게 못 받은 직원들도 좀 있는데, 그런 직원들은 어떻겠냐, 마음이 어떻겠냐. 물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로 봤을 때 한 칠 년, 팔 년, 뭐 십 년 이렇게 일했던 직원들도 메리 너만큼 음? 그런 사랑을 아직까지 못 받고 있는 직원들도 있는데, 그런 직원에 비해서는 너는 엄청 행복한 거 아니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니 웃으면서 떠나라. 행복하게. 본인이 잘못 인정하고 앞으로 더 잘 살면 되는 거니까 이 계기로 너무 이렇게 질질 짜면서 좀 안 좋게 그만두기보다는 좀 좋게 해서 그만두고 아름답게 이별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메리 직원과 이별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척키 같은 경우에는 아예 얼굴을 못 봤습니다. 아예 비치도 않았어요. 그냥 문자만 달랑 왔습니다. 그런 얘기 할 것도 없고 해서 그냥 고이 보내드렸고요. 이게 참 내 맘 같지 않다라는 게 좀 마음이 아프고, 구독자분 중에서 척키 직원을 좋아해 주시고 메리 직원을 좋아해 주신 분들이 마음의 상처가 좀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와 똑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응원을 해줬어도 내가 그만한 대가를 받으려고, 뭔가의 대가성을 받으려고 도와준 게 아닐 거라는 마음에 이렇게 또 편하게 말씀드린 거니까 저와 같은 마음이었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앞으로 직원들과 으쌰으쌰해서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미용실, 저희 회사를 위해서도 이런 일이 없어야 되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두 명은 퇴사 조치가 됐습니다. 척키 직원은 예전에 어머니도 좀 안 좋은 케이스로 인해서 일을 그만두게 됐었는데 좀 많이 안타까워요. 가족이 전부 다 저희 미용실에서 일했었는데 그런 식으로 좀 안 좋게 떠나는 거 보니까 뭐 어쩌겠습니까. 평생 갈 직원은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 현재 일하고 있는 저희 전 직원들도 언젠간 저와 헤어질 직원들입니다. 평생 저와 제 옆에서 함께 할 수는 없어요. 저 또한 제 원장님에서 가르침 받으면서 그 곁을 떠나서 지금 이곳 필리핀 해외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직원도 언젠가 다 떠날 직원들이에요. 그렇게 좋게 생각하고 말았습니다. 많은 씨씨티비 가운데 하나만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척키가 출근한 상태에서 카드를 한번 찍고 한번 더 찍습니다. 본인 거랑 메리 거 찍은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카드를 다시 넣고요. 메리가 출근합니다. 출근했는데 카드 안 찍고 약간 고맙다라는 얘기를 하고 가는 것 같아요. 느낌이. 저런 게 아주 많았고요. 왜 그냥 가만히 열심히만 하면은 모든 혜택이 다 돌아오고 더 좋은 환경과 본인 자가 발전이 있을 텐데 왜 자꾸 저런 삐딱선을 타는지 모르겠습니다. 묵묵히 말없이 저를 따라와 주는 직원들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그런 직원이 좀 잘 됐으면 좋겠고요. 소외받던 직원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메리랑 터키 no call지.
Always message, especially Mary. Siya wanted to come here to talk to you for last chance daw. How many times talking like that? Then ako no reply. Then one time I replied, if you want to talk, kanang not now because ikaw ba mindset ba kanang very very fresh pa di sir.
음, 음,
Then siya asking, maybe okay ra daw get kanang separation pay. But ako reply, of course cannot because you have violation.
음,
And then Kim, you remember Kim?
어,
Kim ba oh, also message me yesterday.
어,
Murag Jackie, Mary, Kim, like that ba?
어,
Murag asking for claims ba?
음,
Then ako reply Kim yesterday, you cannot demand claims or asking if you can get separation or thirteen month because kanang Sir Andy ba don't force you to resign man.
음,
Even your resignation, it's not emergency resignation man because you don't show us proof ba why.
음, 음,
Ako explain sir ba? Then also that time when Sir Andy already know that you resigned, Sir Andy want to reach out you, then shocked because you block Sir Andy, di ba before? You try to search Kim, then Kim block you.
음, 어.
Oh, ako tell.
People don't tell me stop and just don't come.
Oh, oh.
나 very bad다, all.
Yes, sir.
야, 척키는 no come이었어.
Because that time, sir, when you talk Mary, Jackie already know.
어.
Jackie messaged me na, Sir Andy already know di ay, kana I will not work na lang starting tomorrow. Siya message me, but ako no reply. Then, Then what I know yesterday when ako there Batalamban, Jackie's partner kanang posting daw sir na in Dole daw. Ako only reply, it's okay because Sir Andy many proof man. You want to go there? It's okay.
그래, bad네. Family가 like this네.
Yes, sir. And ako thinking if sila want to go there, sila forgot sila already signed paper.
Already 사인했죠.
Yes.
또 벌써 three person 사인했죠.
Witness, oh.
어.
Especially Jackie. For termination letter, man. It was already fourth offense, fourth violation.
이거도 checking 왜 되나? Another problem also maybe have something.
Yes, sir.
이거 always checking. Sometimes go to Talamban, go to early checking, case to case, what time come back, employee also.
Also, guard will report because they have report book man, sir. Also see a record time in like that.
예전에 본인이 그만두고 나갔던 걔랑 세 명이 합세해가지고 노동청에 신고를 한다고? 참. 신고해라. 신고해. 이 영상 보고. 아, 어이가 없네 진짜. 바보도 아니고 본인들이 저희가 완벽하게 다 있습니다. 이제 증거품이랑 이제 씨씨티비 영상이라든지 본인이 잘못해서 그만둔다. 그거 편지 letter 쓰고 거기다 사인까지 다 박았어요. 직접. 그러면서 와, 진짜 무슨 협박하니? 어이가 없네 진짜. 잘 쳐냈다 내가. 잘 쳐낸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뒤에서 모의를 한다고? 다른 거는 다 참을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좀 화가 나긴 해요. 사람이 또 지내다 보면은 실수도 할 수 있고 큰 잘못을 할 수도 있는 거라서 안 걸리면은 이제 계속 하기 마련이고 사람인지라 뭐 그럴 수는 있다 치는데 본인이 인정해놓고 퇴직금을 달라고 하질 않나. 퇴직금 안 주면 노동청에 신고한다고 하지 않나. 그거는 좀 너무 선 넘은 거 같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꼰대일 것 같아서 이런 말은 하기 싫어요. 대신에 그동안에 내가 해준 게 있는데 이런 말은 내가 하기 싫습니다. 저는 이런 말 듣는 것도 싫어하고 하는 것도 싫어요, 제가. 그래서 그런 말은 안 하고 싶은데 너한테만은 꼭 하고 싶다. 그냥 좋은 마음으로 그냥 그럴 수 있겠거니 하면서 그냥 나와 안 맞으니까 다른 데서 잘 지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컸는데 지금 셰인이 하는 말 듣고 충격받았습니다. 지금 들어가지고 와, 어저께 그런, 어쩌겠습니까. 사람 인성이라는 게 변한 게 없고 검은 짐승은 거두지 말라고 했어요. 사람은 안 변합니다. 진짜. 나도 예전에 사람은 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 왜냐면은 제가 변했기 때문에. 근데 그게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쉽지가 않은 문제인 건 확실해졌습니다. So, why? What do you think of before two person?
Good decision. They're not good.
Good No good diba? You think it many times, right?
Yeah, I think so. I think she's not good attitude. What you see?
Of course, same you.
Same, diba? How about Mary? Actually, actually, she messaged me.
Mary also stop이잖아. 세진은 very easy잖아.
Yeah, just very easy to talk. Very easy to make reason.
Some people, but you know what they thinking?
Mm.
If a mistake, after they what say, I will do more best, but like that.
What? Yeah.
I want the first best.
Yeah.
Why mistake and the best?
Yeah, much better making good first.
어, first best 하면 되잖아. 사건을 만들거나 잘못을 하면은 그때 돼서야 잘한다고 하고, 그 전에는 잘할 수 없을까?
What she said? Jackie ba? Did you talk to her in personal ba?
아, no, because I didn't see face also.
Uh, How to? How to stop?
She no come good?
Ah, really?
음.
You didn't tell her you stopped like that. Just herself stop? Or didn't go to work?
Actually, I didn't say to pay personal talking, but she don't come man.
Uh, ah, she know already?
어.
Really?
음. How to do? It's your personal mind. 어, people later Chucky and Mary.
Only Chucky man here, sir. Mary kay nasa already na sir.
Already sign 한 거지? Shia no call you? Before Shia come?
Oh, come. Kuan sir, get the things ba left.
결국에는 척키 얼굴도 못 보고 마무리가 됐고요. 뭐 사인한 거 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절차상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화가 나고 그러긴 하지만 뭐 어쩌겠어요. 이 또한 또 지나가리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화 많이 나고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영상은 그냥 영상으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두 친구 욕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앤디는 뭐 호구다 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저도 어찌 됐던 비록 안 좋게 헤어지긴 됐지만 저한테 도움이 됐었어요. 어쨌든 간에 사업적으로는 도움이 됐던 건 사실이고 그 와중에 딴 생각을 먹어서 안 좋게 된 거니까 그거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사실상 욕해봐야 아무 소용도 없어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게 이 세상의 이치 아니겠습니까? 사실 그게 안 좋은 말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려고요. 사업은 가슴으로 아닌 머리로 하겠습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 그리고 저 쓴맛 별로 안 좋아해요. 아직 초딩이라 단 거 좋아하지. 이 사건을 알게 된 경위는 그렇습니다. 이 호점의 리더인 자스 직원 있죠? 그 직원이 예전부터 알고 있었나 봐요. 근데 말도 못하고 씨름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참다 참다 못해서 셰인한테 얘기를 했고, 셰인은 그 말을 듣는과 동시에 저한테 얘기를 한 거죠. 관리자들에게도 한마디씩 할 예정이고, 저도 관리자 관리를 못한 책임도 있고 관리자도 직원들 관리 못한 책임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